그 귀한 국내산 녹용과 홍삼을 한 포에 진하게 진하게 농축한 김오곤의 녹용 홍삼 농축 스틱 전격 출시. 믿을 수 있는 개성 인삼 농협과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가 하나로
가정의 달을 맞아 원료 하나부터 배합 비율까지 제 모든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혼을 담아 만들었습니다.
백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에 백 퍼센트 국내산 녹용을 진하게 농축, 하루 한 포로 온 가족의 건강 충전, 체력 충전, 활력 충전.
홍삼 녹용 먹고 싶은데 비싸서 못 드셨다고요? 김오곤 원장님을 믿고 선택하세요. 김오곤의 녹용 홍삼 농축 스틱.
진한 홍삼, 진한 녹용에 인진쑥, 영지버섯, 백소, 마카, 감태, 익모초, 참당귀, 황칠까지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
백십 년 전통 개성인삼 농협과 저 김오곤이 힘을 모았습니다.
가정의 달 기념 특별 할인가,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한 초특가 구성. 그 귀한 육 년근 홍삼이 무려 십오 퍼센트, 귀한 녹용이 십 퍼센트, 그것도 국내산인데도 두 달분 두 박스 육십 포에 무료 체험분 열 포 더, 총 칠십 포. 기존가 십육만 원에서 오십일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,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. 온 가족이 드실 수 있는 삼 개월분 세 박스 구십 포에 무료 체험분 열 포 더, 총 백 포. 기존가 이십사만 원에서 무려 오십오 퍼센트 폭탄 특가 십만 팔천 원, 한 달 삼만 육천 원. 부모님 선물용으로 좋은 귀한 천삼 침향단까지 무료 증정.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지금 전화주세요.